자, 같이 한번 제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죄와 약속. 전사님이 원래 죄와 약속이라고 제목을 짓지 않고 죄 vs 약속 이렇게 지으려고 했었었어요. 브이에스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우리 친구들? 어, 무슨 뜻이에요? 이렇게? 어, 누구 대 누구 이렇게 싸운다는 의미였죠. 오늘은 죄와 약속이 한번 싸워볼까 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는 지금 무슨 언약을 하고 있다고요? 우리 모세 언약의 거의 끝에 다가왔어. 거의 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약속하신 거에 거의 마지막을 다가왔어. 오늘 한번 같이 보면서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봅시다. 우리 모세 언약이 어떻게 시작을 했냐면 하나님께서 처음에 모세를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한 마지막 구출 작전의 마지막 작전이었죠. 그래서 유월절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작전이 있는데 막상 이스라엘 백성을 다 내보내고 나니까 애굽의 왕이 화가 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을 잡아오려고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잡혔어요? 잡히지 않았어요? 잡히지 않았어요. 잡히지 않고 색깔이 좀 비슷하긴 하지만 여기까지 시내산까지 열심히 달려왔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저번 시간, 저번 예배 시간에 어떤 말씀을 나눴냐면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잘 들어야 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열 가지 계명과 그 외에 수많은 계명들을 모세에게 주셨어요. 그럼 모세는 이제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 모세 혼자 알고 끝나나? 아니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알려주기 위해서 저 산 위에서 내려와서 얘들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왔어. 우리 같이 이 계명을 지키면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기쁘게 내려와야 되는데 모세가 저 산 위에 올라간 지 며칠이 지나서 내려왔을까요? 며칠? 사 일? 사십 일. 며칠? 사십 일. 사십 일이면은 한 달보다 길어, 짧아? 길어. 한 달보다 보통 한 달이 삼십 일에서 삼십일 일 이렇게 있죠. 물론 이월 달은 조금 짧기도 하지만 한 달보다 조금 더 긴 시간 사십 일 동안 산에서 올라와서 내려와, 안 내려와? 안 내려와, 모세가. 그런데 전사님이 저번 시간에 이런 얘기 했었죠. 이 산이 이렇게 평화로운 산이라고 했었나요? 아니야. 무슨 산이라고 했어? 번개도 치고 천둥도 치고 구름도 빽빽하게 껴있고 근데 모세가 저기 가서 사십 일 동안 있는데 사십 일 동안 저러고 있으니까 모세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생각을 하기 시작했냐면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은 아론이라는 사람에게 찾아갔습니다. 아론이 누구냐면 모세의 형이었어요. 모세의 형이었어. 모세랑 같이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같이 일으켰던, 옆에서 봤던 그 사람이 아론이었단 말이야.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아론한테 찾아가서 뭐라 그러냐면, 쉽게 말하면 저기 아론 씨, 그 모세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우리를 여기까지 일, 이끌고 왔던 사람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우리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우리를 라고 이야기를 하네. 잘 생각해봐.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신을 하나 만들어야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순간에 하나님은 모세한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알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지금 하나님은 모세한테 모세야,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것은 바로 나야. 나 하나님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디서? 산 위에서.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뭐 하고 있어? 모세가 없어졌네? 하나님도 안 보이는 것 같네? 아론한테 우리를 인도하여 낸 신을 하나 만들어야겠습니다. 이러고 있는 거야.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을 혼냈을까? 이스라엘 백성 이야기를 들어줬을까? 이스라엘 백성 이야기를 들어줬어요. 조금 옛날 그림 같긴 하지만 아론이 어떻게 하기 시작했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한테 이야기를 들은 거야. 무슨 이야기를 들었냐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신을 하나 만들어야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론이 뭐라고 했냐면 좋아, 너희 가지고 있는 금, 금. 엄청 귀한 거겠지? 다 가지고 와. 금 팔찌, 금 반지, 목걸이, 고리 다 가지고 와. 그래서 그걸 녹였어. 금을 녹인 다음에 뭘 만들기 시작하는 거야? 금 송아지를 만들기 시작하는 거야. 왜 하필 송아지를 만들었을까? 이 송아지가 애굽 땅에서는 거의 짱이었거든. 최고의 신 중 하나였거든. 그러니까 송아지를 딱 만들어 놓고, 얘들아 봐봐, 이 송아지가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했던 그 신이야. 애굽 땅에서부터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한 신이 바로 이 황금 송아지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하나님의 억장이 무너져 안 무너져? 하나님 화 나 안 나? 지금 하나님은 모세한테, 모세야, 애굽에서 인도한 거 나야. 앞으로도 내가 너희를 계속 인도할게. 나 너희의 하나님이 될게. 너희는 내 백성이 돼야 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산 아래서는 뭘 하고 있어? 송아지 만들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저기 밑줄 쳐져 있는 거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명령한 것을 속히 떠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뭐라고 명령을 했을까? 도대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뭐라고 명령을 했길래 이스라엘 백성이 그 명령을 지키지 않고 저렇게 송아지를 만들고 송아지를 예배하고 송아지한테 제물을 바쳤다는 이야기를 한 걸까? 그거 말고 이걸 한번 볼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하나님이 원하셨던, 하나님이 명령하셨던 건 딱 하나였어. 너희가 예전에는 애굽의 백성이었는데, 애굽이라는 나라에서 살았는데 이제는 그 백성이 아니고 거기서 살지도 않을 거야, 얘들아. 어디로 갈 거야? 내가 약속했던 땅. 누구랑 약속했던 땅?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한테 약속했던 그 모든 땅들을 너희에게 줄게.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는데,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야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돼야겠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기 위해서 내가 여러 가지 계명을 준비하고 있다는 지금 그 순간에 이스라엘 백성이 뭘 하고 있던 거야? 송아지를 예배하고 있던 거야.
그럼 하나님이랑 이스라엘 백성이랑 관계가 깨질까 안 깨질까? 깨지기 시작하지. 유리 조각 깨지는 것보다 더 심하게 깨지기 시작한 거야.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은 이 광야에서 광야에서 살아가는 게 광야에서 살아가는 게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으면은 살아갈 수가 없었어요. 왜? 사막에서 엄청 더울 때는 하나님이 구름으로 가려주시고, 사막에 밤에 잠잘 때 엄청 추우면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해주시고, 먹을 게 없으면 먹을 거 주시고, 마실 게 없으면 마실 거 주셨던 그 하나님이었단 말이야. 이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나 너희의 하나님 안 할게. 너네 송아지 숭배하지? 너네 송아지가 너희를 이끌어낸 신이라고 했지? 그럼 이제 난 너희의 하나님을 할 수가 없어. 왜? 너희가 먼저 떠났잖아. 나는 너희를 데리고 여기까지 왔는데 너희가 가버렸잖아. 그럼 이제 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하면서 하나님 모세한테 뭐라고 하냐면, 다 냅두자. 모세 너 빼고는 그냥 이스라엘 백성 다 다시 전멸하고 내가 모세 너를 통해서 다시 시작할게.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이야기 같지 않아? 어제 성경학교 했을 때 하나님께서 세상이 너무나 악한 죄가 많을 때 누구를 통해서 다시 시작했어? 노아를 통해서 다시 시작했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그 이야기를 또 하고 있는 거야. 모세야, 내가 너를 통해서 다시 시작할게. 이거 하나님 하실 수 있겠어? 하실 수 없겠어? 하실 수 있지. 근데 모세가 딱 듣더니, 하나님 이건 좀, 그래도 이거는 좀 하면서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야. 사실 모세가 딱 두 가지를 하나님께 이야기했어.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다 전멸하시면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애굽에서 기껏 꺼내와서 이 광야에서 사막에서 죽이신 하나님밖에 더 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했고, 두 번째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지금 하나님과 모세 사이에 이야기하고 있는 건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을 다 전멸시키겠다는 거야. 왜 그러냐면 죄를 지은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거든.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한다는 거는 그냥 죽는다는 뜻이야. 광야에서 더 이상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없다는 소리야. 근데 지금 모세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는 저 약속이란 말이야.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 예전에 약속하시지 않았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저기 나오는 저 이스라엘이 야곱의 이름이에요. 야곱이 나중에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야곱을 통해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들을 하나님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렇게 하늘의 별과 같이 이백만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잖아요. 그리고 우리 지금 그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그 약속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를 멸망시키지 말아주세요 라고 했단 말이야. 그럼 전사님 질문 하나 해볼게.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 같이 할 수 있나? 그건 아니야. 그럼 하나님께서 같이 하겠다고 약속한 거는 죄를 지으면 깨지나? 하나님께서 너, 나는 너희랑 같이 할게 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너희가 죄를 지었어. 그럼 하나님이 너는 죄 지었으니까 이제 못하겠다 하고 떠나시나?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행동은 어떻게 했을까? 우리 같이 오늘 본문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책 찾아서 읽을 거예요. 찾아서 읽을 거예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사 절. 다 찾았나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자, 그럼 얘들아 앞에 봐봐봐. 이스라엘 백성은 분명히 죄를 지었어. 그리고 하나님 분명히 내가 반드시 함께하겠다고 약속을 했어. 지금 하나님의 행동은 죄 지은 이스라엘 백성을 벌하셨어. 함께하시기로 하셨어. 지금 십사 절에 나온 하나님의 행동은 약속을 지키시고 함께하기로 하셨단 말이야. 하나님의 약속은, 잘 들어봐 얘들아, 하나님의 약속은 너희가 죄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별로 중요하지 않아. 하나님은 정말 일방적이야. 하나님은 함께 하시겠다고 하면 함께 하시는 거야. 근데 우리가 죄를 지으면 어떡하지? 이스라엘 백성들 그냥 죄 지어도 되나 이제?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기로 하셨으니까 내가 무슨 짓을 하든 하나님과 함께 하기로 했으니까 그냥 그렇게 살아도 되나?
아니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 죽이시진 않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그 죄에 합당한 벌을 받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또 약속도 지키시지. 하나님의 약속이 뭐였다 그랬어? 같이 읽어봅시다. 하나님의 약속이 뭐였다 그랬어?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는다는 건 절대 떠나지 않겠다는 이야기야. 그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이렇게 이야기하셨어? 아니야. 우리 성경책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 이 말씀 암송하고 있는 친구들 있니? 한 번이라도 본 친구들 있을 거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었단 말이야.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셔, 주신다고 약속했어. 너희가 죄를 짓든지 짓지 않든지. 그럼 너희가 죄를 지어서 또는 너희를 누군가 예수님에게서 끊어낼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예수님의 자녀가 됐는데 누군가 너희를 끊어낼 수 있어? 아니면 너희가 예수님의 자녀가 됐는데 어느 순간 아, 난 이제 예수님 자녀 안 할래 이러고 그냥 갈 수 있어? 성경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같이 읽어봅시다. 엄청 길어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엄청 길었지? 결론이 뭐야? 끊을 수 있대? 끊을 수 없대? 끊을 수 없대. 여기 나와 있는 것들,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 생, 사망, 생명, 천사, 권세자, 현재일, 장래일, 능력, 높음, 깊음, 다른 어떤 피조물, 이 수많은 것들도 그 어떤 것도 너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있다고 없다고? 없다고. 절대 끊어낼 수가 없다고. 우리는 한 가지 고민을 해야 돼. 우리 한 가지 고민을 해야 돼. 그러면 우린 이제 예수님의, 그리고 우린 이제 하나님을, 예수님을 끊고 도망갈 수가 없는 존재가 됐는데, 우리가 매일매일 살다가 보면 죄를 짓고, 우리가 매일매일 살다가 보면은 하나님에게서 멀리 떠나는 행동을 할 때가 있단 말이야. 그때 우리 어떻게 해야 돼?
그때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오늘 이스라엘 백성의 이 사건을 기억해야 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마지막이에요. 시작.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약속. 너희가 죄를 짓고, 전사님도 죄를 지어. 전사님도 살아가다 보면 죄를 짓고, 너희도 죄를 짓고, 우리 다 같이 죄를 지어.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을 우리가 할 때가 많아. 그때마다 우린 뭘 기억해야 돼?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야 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원래는 전멸하고 싶었지만 뭘 기억하시면서 전멸하지 않았어? 하나님이 하셨던 그 약속을 기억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시지는 않았단 말이야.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에서 도저히 벗어날 수가 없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끊어낼 수가 없단 말이야. 하나님의 약속은 뭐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무는 거란 말이야. 너희가 하나, 아무리 하나님에게서 도망치고 예수님에게서 도망치려고 해도 예수님이 끝까지 너희를 따라와서 안아주신단 말이야. 대신 너희는 꼭 기억해야 돼. 뭐를? 하나님의 약속을. 예수님의 약속을. 이스라엘 백성은 이 사건 이후로, 황금 송아지를 만든 사건 이후로 분명하게 벌을 받았어. 죄를 지은 벌을 엄청나게 받았어. 하나님은 죄의 벌을 주시는 분이기도 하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기도 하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어, 난 이제 하나님의 약속에서 벗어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은 나 무조건 사랑하시니까 죄를 지으면서 살 거야. 이런 생각은 가지면 안 되겠지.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약속. 기도하겠습니다.